AI 시대의 미국, 중국, 그리고 한국을 포함한 진짜 전쟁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AI의 핵심 세 가지 에너지원, GPU와 데이터, 그리고 전력의 공급을 누가 빠르게 선점하느냐에 따라 향후 10년, 20년 부의 지도가 완전히 달라질 텐데요. 첫 번째로 이 GPU는 AI의 사실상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얼마 전에 한국에 방문한 이 젠슨황 CEO가 이끄는 이 엔비디아가 절대 강자예요. 전 세계 AI 칩의 80% 이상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데이터, AI의 핵심 연료인데 챗GPT의 오픈 AI는 데이터를 학습시켜서 인간의 모든 언어를 이해하고 스스로 컨텐츠까지 찍어내는 그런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AI가 고도화될수록 이 데이터를 누가 많이 수집하느냐가 고객들의 만족도를 가를 거예요. 그런 점에 있어서 전 세계 데이터에 있어 압도적인 이 구글이 향후 오픈 AI와 양대 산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 주제죠. 바로 AI를 돌아가게 만드는 이 전력. 결국에 GPU와 데이터를 쌓아놔도 막대한 양의 이 전력의 공급이 안 된다면 전원도 못 켜기 때문에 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 중인 이 국민연금도 막대한 자금을 전력 관련주에 투자하고 있는 건데요. 이런 국민연금이 올 한 해 동안 200조 원을 쓸어 담았습니다. 이건 당연히 역대 최대이자 연기금으로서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세계 최초의 수익률이에요. 23년도에 13%대, 그리고 24년도에 15%대로 계속해서 역대 최고치를 갱신해 나가면서 그동안 국민연금 잔뜩 내기만 하고 나중에 받을 수나 있는 거냐 이런 불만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 정도면 앞으로 내 생에 연금 고갈은 안 되겠구나 하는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20%라는 수익률이 정말 어마어마한 게 국민연금은 1000조가 넘어가는 돈을 굴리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를 굴리는 기관들은 한 자릿수 수익률만 기록해도 정말 잘한 거거든요. 그런데 올해 10월에 수익률 20%를 찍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올해 기금 규모가 1,400조로 커졌고요. 이렇게 외국인과 더불어서 우리 시장의 최대 투자자이자 고래 그 자체인 이 국민연금이 뭘 사고 뭘 파는지에 따라 시장의 향방을 결정지어 버릴 수 있습니다. 매수매도 한 번에 이 조 단위가 움직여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특정 업종과 섹터에 돈이 몰리거나 빠지는 현상이 단 하루만 해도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이런 국민연금이 최근에 국장이 불타오르니까 국내 주식 비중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 보유 금액만 200조 원 시대를 열면서 이 성과급 파티를 벌일 텐데, 그렇다면 국민연금이 투자하는 전력 관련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전력 대박주는 초고압 변압기, 전력을 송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이 송배전 관련 종목 첫 번째 추천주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ESS 대박주 AI 데이터 센터, 이 에너지 저장 장치 기업들의 강력한 매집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ESS가 뭘까요? 우리가 휴대폰 충전할 때 이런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잖아요. 이거랑 완전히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대신 이 보조 배터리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인 이 대형 시스템의 구축을 해놓은 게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 ESS라고 보면 되는데, 주로 태양광 발전소, 각종 공장, 풍력 발전소, 전기차 충전소에 쓰이던 건데요. 이거를 이제 이런 AI 데이터 센터에도 그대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소는 햇빛이 뜨거운 낮이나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시간에 전기를 ESS 저장 장치에 저장해 뒀다가 필요할 때 전기를 다 꺼내 쓰게 해줬는데요. 특정 기후 조건에만 전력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장치이고요. 친환경 기조로 전 세계가 가는 만큼 환경오염도 전혀 없는 핵심 컨트롤 저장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소도 마찬가지로 전기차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고 충전소에 이 전기차들이 몰리면 전력 부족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 ESS 저장 장치로 전력을 미리 저장해 뒀다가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급속 충전 백업 배터리 역할도 수행한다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휴대폰의 보조 배터리랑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전기 안 쓰는 공장은 없잖아요. 이 공장에서 피크 시간대에 이 ESS로 충전해뒀던 전기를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금을 아낄 수 있는 미래 산업, 이 전 분야적으로 비즈니스 솔루션이 될 수 있는 게 이 ESS 저장 장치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 전력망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핵심 기술이고 재생에너지 확대와 전기차 대중화에 있어서도 반드시 필요한 인프라입니다. 앞으로 이 AI 시대가 오면서 이 전력 수요는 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AI 데이터 센터에 있어 ESS는 더욱더 중요해질 거예요. 자, 지금 보는 그래프는 전 세계 ESS 시장의 전망입니다. 2023년 185기가와트에서 2027년이 되면 379, 그리고 2035년이 되면 618기가와트까지 확대됩니다. 2023년에서 35년 동안 설치량이 3.3배가 커지고요. 연평균 성장률 기준으로 약 10% 초중반에 꾸준한 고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전기 인프라의 투자는 일회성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쭉 이어진다라는 거고, 이번에는 금액 기준으로 시장 규모예요. 2024년 약 400억 달러 수준인데 중간에 2030년이 되면 234억 달러로 약간의 조정이 보이지만 정책과 원가 프로젝트 집행 시차로 인해 일시적인 변동성이 반영된 구간으로 볼 수가 있고 장기 추세의 방향은 명확합니다. 2035년이 되면 800억 달러, 2배 확대가 전망이 되고요. 설치는 계속 늘고 단가 하락이 진행되더라도 총 시장 규모 절대 크기에서는 더 사이즈가 커진다는 그런 예측치예요. 이 ESS 시장은요, 전기차 사이클과는 조금 다릅니다. 국가 전력망과 데이터 센터, 재생에너지 연계라는 필수적인 이 인프라 수요가 기반이기 때문에 정책과 설비 투자 계획이 바로 매출로 전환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K배터리 3사가 최근에 이 미국의 ESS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저가 배터리 공세에 시달리면서 최근 몇 년 동안 우리나라 배터리 3사의 실적이 쉽지가 않았잖아요. 중국이 로봇 같은 경우에 한국보다 확실히 위에 있지만 이 배터리 기술력은 한국이 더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ESS라는 거고, 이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전력, 원전이랑도 엮여있는 미래 산업의 핵심 중에 핵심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주제, ESS만큼이나 중요한 게 AI 붐에 따라 이 초고압 변압기가 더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AI 서버가 늘어나면 그에 따른 전력이 필요하고, 그 전력이 늘어나면 당연히 필요한 게 송전망이거든요. 이 송전망의 핵심이 바로 이 변압기라는 거예요. 그에 따라 전력 설비 관련주들이 지금 아주 오랫동안 계속 급등 중에 있습니다. 단순한 테마성이 절대 아니고 실적 증명도 딱딱 되는 성장 산업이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증권, LS증권 포함 모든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높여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거의 매월 이 대한민국 전력 3대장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의 수주계약 뉴스가 매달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현대일렉트릭은 미국에서 무려 2,700억 원대의 이 초고압 변압기 수주를 따냈어요. 단일 계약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고요. 이건 단발성이 아니라 계속성이 있는 게 미국에 이어서 중동, 인도, 유럽까지 수주가 줄줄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효성중공업, 미국의 초고압 전력 솔루션을 일괄 공급했다. 이건 한국 기업 사상 최초 사례입니다. 미국 송전 인프라 시장에 이 효성중공업 한국 기업이 본격적으로 진입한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LS일렉트릭, 올해만 4천억 원 수주 AI 데이터 센터 특수의 북미 전력 인프라 프로젝트까지 완벽하게 맞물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유독 한국 기업이 이렇게 미국 시장에서 잘 나갈 수 있는 걸까요? 전 세계 수백 개 국가 중에서 이 초고압 변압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10개 남짓합니다. 화력 발전소를 지을 수 있는 뭐 일본이라던가 미국, 중국 같은 선진국들은 대부분 생산까지는 할 수 있지만 이거를 해외에 이 수출이 가능할 정도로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고 업계의 신뢰도를 쌓은 국가는 전 세계에 딱 두 나라밖에 없어요. 바로 한국이랑 독일인데요.
그런데 이 두 나라 간에도 기술의 격차가 존재합니다. 독일을 포함한 생산 가능 국가들은 대체로 이 정해진 규격대로만 변압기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 범위에 있어서 꽤나 제한적인데요. 그에 반해서 우리나라 변압기는 고객사가 원하는 대로 크기와 전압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빨리빨리의 민족답게 이 납기일도 굉장히 칼같이 지키는데요. 이렇게 납기일을 칼같이 지키는 나라가 생각보다 전 세계에 몇 군데 없어요. 특히나 독일 같은 유럽 국가들이 느지락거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에 딴소리 안 하고 이 공사의 예상 비용까지도 잘 맞춰주기 때문에 이 두 나라 중에서 최종적으로 이 변압기 게임에서의 승자는 이 대한민국이 될 거라는 말이고요. 또 산업 전방위적으로 급성장한 AI 인프라 시장에서 이 초고압 변압기의 옵션이 딱 한국이랑 독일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내수 생산만을 고집하는 국가와 이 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갑자기 커진 이 AI 시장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국가들은 우리나라의 초고압 변압기를 수입해서 사용을 할 수밖에 없고, 전기 먹는 하마인 이 AI 데이터 센터가 등장하면서 변압의 변동 폭도 굉장히 커졌어요. 그로 인한 변압의 폭, 상한선, 하한선 수준은 이전 규격과 굉장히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객사의 이 맞춤 제작 변압기를 만들 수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독보적인 수출 시장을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변압기를 원하는 전 세계의 국가들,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질 텐데 독점적인 공급망을 만들어 갈 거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변압기 관련 기업들은 주가의 가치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에 따라 설비에 추가를 한다라든지 공장을 증설한다라든지 이런 수요에 맞는 공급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 현금 흐름은 굉장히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따라 국내 대표적인 변압기 관련주들의 이 실적이라든지 이 단가 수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두 종목, 국민연금의 지분이 8% 이상씩 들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지분 투자가 추가적으로 들어갈 첫 번째 ESS 대박 추천주, 그리고 두 번째 초고압 변압기 전력 3대장의 뒤를 이을 특수 변압기의 차세대 강자가 될 종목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제가 최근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급등주 검색기로 매일매일 수익은 잘 챙기고 계신가요? 가장 최근 장에는 이렇게 20% 넘어가는 종목이 5개나 걸리면서 역대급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수익 많이 봤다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인사를 정말 많이 받아본 하루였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딱 1000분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수익 검증을 한번 해봐야겠죠? 먼저 제일 위에 이 동일 스틸럭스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조선주들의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특히나 이 동일 스틸럭스의 강한 급등세가 나왔는데 얘네는 신사업으로 MRO라고 하죠. 배이 유지 보수까지 진출하는 기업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조건 만족 시간이 10시 39분에 가격이 1837원으로 잡혔죠. 그래서 분봉으로 검증을 해보면 자, 이렇게 10시 39분 2025년 11월 14일 10시 39분 시가 1837원. 자, 이 가격 라인이 정확하게 걸린 거 확인이 되고 보시면요, 이렇게 1시 좀 넘어서 상한가 같습니다. 따로 매도할 필요도 없던 종목이죠. 그래서 매수가 1837원 대비 29%의 수익이 가능했고요. 자, 다음으로 이 삼영엠텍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얘도 역시나 조선 관련주, 핵잠수함 관련주로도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봐야 되는 주식이에요. 자, 보시면 10시 9분에 14,740원으로 매수 가격이 걸렸기 때문에 가격 잘 기억하시고요. 자, 분봉으로 검증을 해보면 이렇게 11월 14일 10시 9분 시가 14,740원, 가격 당연히 일치하죠. 오후장 돼서 2시 48분에 18,960원까지 3파동에 이렇게 급등세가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해서 동일 스틸럭스와 비슷하게 28%대의 대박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이렇게 ABL바이오, 피플바이오, 시어스 테크놀로지까지 20% 넘어가는 종목이 무려 5개나 잡혔어요. 이거 100만원씩만 들어갔어도 합치면 하루 일당으로 얼마예요? 하루 일당으로 150만원 정도는 그냥 챙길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검색기만 쓴다고 해서 마법처럼 100% 매일매일 수익 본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겠지만 이 급등주에 걸린 종목들 90% 이상은요, 일단 장중에 급등세는 나오니까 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께서 망설이지 말고 바로 들어가서 당일에 매도하고 나오는 이 당일 매매 원칙만 여러분들께서 잘 지키신다면 저처럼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운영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느냐? 유튜브 정책상 제가 검색기 파일을 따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 드릴 거라 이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댓글창을 눌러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제일 위에다가 고정 댓글을 하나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필수 기재란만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따로 뭐 로그인을 한다거나 귀찮은 과정이 없기 때문에 10초면 끝이 납니다. 제출해 주시고 여기 댓글창에다가 자, 이렇게 구독자 신청, 구독자 신청이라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이신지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늘 저를 처음 알게 되신 신규 시청자분도 지금 구독해 주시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웬만해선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를 하기 때문에 이 링크가 보이는 한 아직 마감이 안 된 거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즘 하도 이상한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설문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절대로 작성하신 내용은 제3자에게 제공되지 않는다는 점 분명하게 기재를 해뒀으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더 이상 주식 돈 내고 종목 받는 그런 바보 같은 짓 그만하시고요. 이 검색기 제가 같이 보내드리는 매매 원칙대로 한번 잘 활용해서 스스로 수익 내는 방법을 차근차근 잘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ESS 대박 추천 종목 첫 번째는 LS 일렉트릭입니다. ESS의 핵심은 전력을 언제, 얼마나 저장과 방전을 할지를 제어하는 이 PCS라고 하는 이 기술이 핵심 중에 핵심인데요. 이 PCS라고 하는 게 전력의 변환 장치예요. LS 일렉트릭은 자사의 포트폴리오에 이 ESS, PCS를 보유하고 있고 그룹 내의 미국 법인인 이 LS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서 북미에서 상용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해온 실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현지 실적과 이 파이프라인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올해 미국 시장에서의 매출이 무려 1조 원을 넘어가고 AI로 인한 이 미국 전력의 수요는 2030년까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폭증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미 작년에 이 일본에서도 310억 원대의 ESS 구축 사업도 수주를 했는데 바로 최근에 이 310억은 아무것도 아닐 대박 소식이 하나 더 들려왔죠. 미국의 초대형 AI 데이터 센터 마이크로 그리드의 전력 배분 그리고 스위치 기어 패키지를 공급하는 640억짜리 계약이 나온 게 한 달도 채 안 됐는데요. 지금 1300억짜리 수주를 또 따냈습니다. 주가가 우상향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 북미의 빅테크들로부터 총 4429억대의 이 수주를 연속적으로 받아내고 있는 게 이 LS 일렉트릭이에요. 이에 따라서 JP모건부터 국내 증권사들까지 줄줄이 LS 일렉트릭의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 수주에 있어서 경쟁사인 이 효성중공업이라던가 현대일렉트릭에 밀려서 넘버 3로 분류되는 거 아니냐 했지만 가장 큰 존재감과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고 목표 주가도 크게 올렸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도 1,000억을 돌파하면서 전년 대비 51%가 뛰었는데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LS 일렉트릭은 분명한 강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국내에서 이 전력망을 통째로 한 번에, 이 통째로 한 번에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인데요. 변전과 스위치 기어, 이 EMS까지 설계, 조달, 시공, 운영까지 원스톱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거를 턴키라고 합니다. 이 턴키 역량이 있으니까 대형 프로젝트에서 의사결정이 빠르고 리스크가 낮습니다. 둘째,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서 극초고압 기술을 상용화 단계로 끌어올렸어요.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재생에너지와의 연계, 장거리 송전까지 이 모든 곳에서 안정적으로 전력을 다루려면 이 초고압 전력 제어가 필수인데 LS일렉트릭은 여기서 이미 실전 레퍼런스를 쌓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상용 납품을 해내는 기업입니다. 계획이 아니라 매출과 실적으로 이미 증명 중이라는 건데요. 여기에 국민연금의 지분 8%에 더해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남은 연말 추가적인 상승세로 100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오늘의 ESS 첫 번째 대박 추천주로 LS일렉트릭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초고압 변압기 관련 두 번째 대박 추천주 산일전기입니다. 산일전기는 제가 지난 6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려서 이미 2배 정도 수익을 본 종목인데 주가 모멘텀이 아직도 유효하다고 봅니다. 산일전기는요, 전력 인프라의 핵심 부품 전문 기업이에요. 변압기부터 해서 이 리액 차단기까지 초고압 중전기기의 전문성이 있는 기업인데 앞으로 변압기의 수출이 증가할수록 이 산일전기의 매출의 기회는 확대될 수가 있겠죠. 더군다나 산일전기의 실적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이 400억을 넘기면서 전년 대비 53%예요. 역대 최고 매출이자 신규 수주도 LS일렉트릭 못지않게 계속해서 받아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산일전기는 주주 현황을 보시면 국민연금이 지분을 8.2%를 들고 있거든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지분율이 6%대였는데 지금 2%포인트가 늘어났습니다. 국민연금이 3년 연속 최대 실적을 내면서 시장의 상승 지표같이 됐는데 국민들이 피땀 흘려 번 돈으로 굴리는 거라 절대 아무 곳에나 투자하지 않거든요. 국민연금이 지분을 5% 이상 들고 있다는 건 기관의 신뢰를 의미하고 장기 보유 전략으로 수급의 안전성을 백업해 줍니다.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에 비해서 이런 중소형 주식 종목에 있어 수급의 안정성이 생긴다라는 건 세력들이 급등 출발시키기에 가장 손쉬운 재료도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산일전기는 대표 고객사만 봐도 강력함이 느껴집니다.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의 한국전력 빅3에 전부 다 납품을 하는데 이런 대형 기업들이 해외에서 변압기라던가 이 초고압 장비를 수주하면 이 산일전기의 보호장비, 제어기기가 세트로 해서 같이 납품이 될 수 있는 구조예요. 실적 흐름도 안정적이고 수출 전환기에 있어 최대 수혜 기업으로 우리는 이 산일전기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국민연금이 추가적으로 투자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초고압 변압기 관련 대장주로 이 산일전기, ESS 관련 급등 종목으로 LS일렉트릭에 대해 분석을 해봤는데요. 최근 급락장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어느 타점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적당한지 혼자서 하기 어려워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각 종목별 이 매수 매도 타이밍 공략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기관과 외국인의 예상 수급 구간, 향후 급등 구간 진입 시그널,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필요하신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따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이 고정 댓글에 구글 설문 링크 확인하시고 참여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끝으로 여러분들께서 알아두면 도움이 되실 요즘 시장 상황은 어떤지 큰 흐름에 대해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분석해보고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코스피가 4200선까지 전진했다가 최근 4000선까지 대폭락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관점을 갖고 계신가요? 결국에는 5000, 6000, 7000까지 갈 거다. 아니다. 지금부터는 내려갈 거다. 어느 쪽이신가요? 세상 모든 게 다 그러겠지만 주식도요, 아주 기본적인 거, 이 원초적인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별의별 수식에, 보조지표에, 매매 기법에 뭔가 더 연구하면 마법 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요. 물론 연구해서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보다도 아주 기본적이고 원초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내부뿐만 아니라 현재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 시장이에요. 지금 이 정도로 올라가면요, 우리나라 내부뿐만 아니라 주식을 안 하던 우리나라 사람들도 관심을 갖지만 이 외국인들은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요, 이 외국인이 쓸어담은 금액이 6조 원이 넘어요. 당연 역대 최대치고요. 그 가운데 코스피 200은 너무 많이 올라와서 건드리기 부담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코스닥 기술주들, 예를 들어 로봇이라던가 제약바이오 이런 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다음 달 12월 11일에 올해 마지막 FOMC 금리 발표가 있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하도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이 미국 연준의 금리는 자연재해예요. 금리를 올리면 전 세계 주식 투자자들은 대부분이 힘들어지고 내리면 수익 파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외국인들이 참여하는 선진국 증시 기준이긴 한데요. 자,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현 금리 수준 지나치게 제약적이다, 이렇게 금리를 내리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데 이걸 버틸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모든 자산의 가치, 현재 미국 주식이건 일본 주식이건 뭐 금이건 코인이건 죄다 오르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시장에는 유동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시장에 돈을 풀어놓는 건요, 정부가 화폐를 얼마나 발행할지를 정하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는 게 미국의 통화 공급량인데 2020년대 코로나 시기 때 미국이 2차 세계대전만큼 돈을 찍어냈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공급을 줄였냐? 아니에요.
바이든 정부는 더 많이 풀었고요. 이걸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려가면서 조절을 하긴 했으나 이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억제기도 완전히 깨진 겁니다. 현재 미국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뭐 중국이라던가 일본 그리고 유럽까지 온 세계가 각자 경제를 부양하겠다는 의지로 각종 화폐, 이 돈들을 엄청나게 찍어내고 있는데요. 세상 모든 이 자본주의 경제는 공급과 그리고 수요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공급이 많아지면 가치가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급여가 예를 들어서 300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작년에 받던 이 300과 올해 300은 다르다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는 250만 원, 200만 원의 가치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모든 자산 가치, 부동산부터 해서 물가까지 죄다 폭등하니까 그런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은요, 이 화폐의 가치가 빠르게 훼손되기 때문에 이걸 다른 자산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부동산이라던가 금, 비트코인 뭐 하나 안 올라간 게 없잖아요. 지금 모든 자산의 가치가 너무 올라가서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매력적인 자산은 많이 보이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전 세계가 전부 똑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례적인 케이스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투자 금액이요, 수십억 단위로 아주 많다면야 뭐 부동산이건 달러건 금이건 사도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매일매일 올라가는 이 소형주들로 수익을 내는 게 현명한 전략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 영상 그리고 채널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해주시라는 의미에서 매일 오전에 이렇게 급등이 유력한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이 시초가 배팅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오면 또 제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으로 선착순으로 딱 1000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백발백중이다 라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검색기처럼 꽤 승률이 높은 편입니다. 자, 그래서 금일 추천 나간 종목을 보면요, 한라캐스트 그리고 세명전기, 모니터랩까지 이렇게 세 종목이 나갔는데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 종목 다 당일 매매 수익이 났거든요. 시간대가 오전 8시 48분 그리고 51분, 52분 이렇게 개장 전에 추천이 나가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당일 5% 이상의 급등세가 나오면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스크롤도 되고 이모티콘 클릭도 되는 실제 텔레그램 메신저고요. 먼저 로봇 종목이죠. 이 한라캐스트 보면 10월 23일 한라캐스트 일봉 시가 1%가 빠지고 시작했지만 12%대의 급등세가 나와줬고요. 자, 그 다음 세명전기는 더 많이 올라갔는데 20%대의 초급등세가 나와줬습니다. 마지막 추천주 이 모니터랩 한번 보면요. 이 모니터랩 역시 18%대의 이 슈팅이 나오면서 오늘 나간 종목은 이 세 종목 다 두 자릿수대 대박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요. 당일에 급등이 나오면 매도해서 이 팔아버려서 수익 실현하는 걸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성격이 급해서 우량주 투자보다 이 단기 급등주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참여해서 같이 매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라캐스트 12%, 그리고 세명전기 20%, 모니터랩 18%에서 각각 100만원씩만 매수 들어갔다라고 하면 최고 수익률 50%죠. 50만원 정도의 일당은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제가 고정 댓글 상단에 이렇게 링크 하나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설문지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으로 선착순 1000명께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 링크가 삭제되지 않았다면 아직 신청이 가능한 상태니까 관심 있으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끝으로 모두 다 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